건물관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김정곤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여기에 제가 와이델타 기동의 시퀀서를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영상은 구독자님의 질문을 가지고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요. 우리 집에 보통 보면 이렇게 똑딱 스위치 있잖아요. 점등을 켜고 끄는 똑딱 스위치가 있는데 왜 이러한 시퀀스에는 전자접촉기, 릴레이라고도 하죠. 왜 전자접촉기가 필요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주셔서요. 오늘 이 전자접촉기를 가지고 그 여러 가지 각도에서 같이 실무적인 부분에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자접촉기를 좀 같이 여러분들 보실까요? 이 전자접촉기는요, 영어로는 엠씨라고 그래요. 엠씨는 magnet contact. Magnet란 얘기는 전자석이란 얘기예요. 전자석은 어떠한 동태에 코일을 이렇게 감아 놓게 되면 그 코일 양단에 전원을 투입하게 되면 전자석이 돼요. 우리 예전에 그 초등학교 때 못 있죠? 건물 짓는 못, 그 못에다가 코일을 돌돌돌돌 말아서 끄트머리에 일 점 오 볼트짜리를 연결을 해서 쇳가루를 뿌려놓고 붙이거나 또는 이렇게 나침판을 놓게 되면 건전지를 붙이면 나침판이, 그죠? 전기를, 건전지를 연결하면 그 나침판이 움직이고요. 또 건전지에 있는 그 전원을 분리하게 되면 또 원상태로 돌아가고, 그런 실험을 아마도 여러분들도 하셨을 거예요. 그렇게 그 원통에 코일을 감게 되면요, 전자석이 돼요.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이 하단부 있죠? 이 하단부가 동그란 그 실패, 예전에 실패처럼 생긴 그런 원통에 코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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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겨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있거든요. 이곳에 이 두 개의 단자에 이백이십이 딱 들어가면 이게 전자석이 돼가지고 이 위에 있는 철판이 이렇게 붙는 겁니다. 이렇게 붙기 때문에 마그네트, 전자석, 컨택는 이러한 접점들이 붙는다는 얘기예요. 컨택, 붙는다. 그런데 이게 접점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러한 magnet contact 릴레이가 꼭 필요한 부분이 뭐 여기 시퀀스 뿐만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과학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에디슨이 전기를 발전한 이후로 우리 산업화에서 에프에이, 그러니까 공장 자동화에 가장 혁혁한 공헌을 한 것이 바로 이 릴레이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간단히 릴레이가 어디 어디 쓰이는지, 그리고 이 스위치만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작업을 릴레이가 하는데요. 일단은 magnet contact는 이, 이 회로의 그 원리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과연 이 시퀀스에서, 그죠? 이 시퀀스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 스위치가 못하는 역할을 이 릴레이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타이머를 보시도록 할게요. 이 왼쪽에 있는 것이 타이머, 그리고 타이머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이오씨알, 그리고 MC 쓰리, MC 투, MC 원 이렇게 일단 설정을 할게요. 자, 이렇게 세 개의 magnet contact가 무슨 역할을 하느냐? 바로 이 역할은 전동기의 Y 델타를 운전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Y로 이렇게 스타트를 했다가 뭐 큰 용량에 못하니까요. 정지 상태에서 정지 상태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그 임계점을 넘어야 움직이기 시작하죠. 초반에는 기동을 하기 위해서 Y로 기동을 하고요. 초반에는 Y로 기동을 하고요. 지금 이 타이머를 보시게 되면 약 한 칠 초 정도 돼 있어요. 그래서 Y로 기동을 했다가 칠 초 후에 델타로 넘어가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면 스위치 가지고 사람이 만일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와이델타 시퀀스가 아니고 스위치로 이거를 시킨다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Y, Y로, Y로 기동할 수 있는 릴레이들을 일일이 다 올려주고요. 그리고 또 기다렸다가 칠 초 후에 또 델타가 운전할 수 있도록 또 스위치를 올려줘요. 이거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이러한 부분을 자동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릴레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시퀀스에서 어떤 식으로 동작이 되냐면요. 자, Y로 기동을 했어요. Y로 기동을 했다가 그러면 어떻게 돼요? contact가 이렇게 붙겠죠. 붙으면서 Y로 기동했다가, 그죠? 어, Y로 기동했다가 어, 칠 초 후에 이 타이머가 동작을 하게 되면 어, 델타로 넘어가서 동작이 되겠죠. 이러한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이 릴레이입니다. 스위치로는 할 수 없는 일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이곳에 이오씨알을 한번 봐주세요. 이 이오씨알은요, 이 두 개의 선이 이렇게 관통을 했죠. 이 두 개의 선이 관통을 해서 이 A라는 선과 그리고 이 B라는 선 흘러가는 전류가 차이가 나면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에 의해서 이곳에 자기장이 발생이 돼서요. 이 이오씨알을 trip을 시켜서 여기 있는 이 와이델타 운전을 하고 있는 와이델타의 운전을 하고 있는 릴레이를 차단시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Y, Y로 기동을 해서 델타로 운전을 하고 있었어요. 델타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삼상이죠. 삼상의 이 전동기 후단에 있는 전동기가 단락이나 누설 전류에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그러면 분명히 누설 전류가 발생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한 상에 분명히 전류의 편차가 생기죠. 그 편차를 이 이오씨알이 읽어 가지고 이오씨알이 읽어서 이것을 트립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Y 델타는 우리가 스위치를 어떻게 사람이 해준다 하지만은 이오씨알이 하는 기능, 모타를 보호하는 기능은 스위치를 할 수 없잖아요. 자, 이러한 전반적인 부분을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이 릴레이, MC, magnet contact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또 시간이 나는 대로 이 와이델타의 실질적인 시퀀스를 보고 그 다음에 도면을 그려서 이 magnet contact를 여러분 직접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magnet contact, 이러한 회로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magnet contact를 어떻게 테스트하는지 고장 유무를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벼운 마음으로 삼상유도 전동기 와이델타 기동 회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퀀스를 볼 때는 항상 뭐를 먼저 보냐면요, 이 보조회로, 그러니까 이 모터에 연결된 삼백팔십이 들어가는 엘원, 엘투, 엘쓰리 이렇게 종으로 서 있는 회로가 주회로고요. 횡으로 이렇게 서 있는 것을 보조회로라고 그래요. 그래서 가운데 이 동그란 부분이 지금 M자 보이시나요? 이 부분이 삼상유도 전동기입니다. 그러면 이 삼상유도 전동기에 어떠한 부품들이 들어가나 보면 엠씨 원, T, 엠씨 쓰리, 엠씨 투 이렇게 전원 들어가는 부분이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먼저 파악을 하신 다음에, 자, 파악이 되셨나요? 그러면 엠씨 원은 어디로 가나 보고요. 그리고 또 엠씨 투는 어디로 가나 보시고요. 엠씨 쓰리는 어떻게 가나 이렇게 보세요. 결론적으로 이, 그죠? 이 접점의 뒤에 이 번, 사 번, 육 번, 아, 이 번, 사 번, 육 번이 아니죠. 이 차를 묶어 놓은 것이 Y결선이니까 이 Y결선이 될 거고요. 그리고 엠씨 원과 엠씨 투, 엠씨 원은 항상 동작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엠씨 원이 동작을 하고 엠씨 쓰리가 동작을 하면 Y결선, 그리고 엠씨 원과 엠씨 투가 동작을 하면 델타 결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볼까요? 엠씨 원이 어디 있습니까? 엠씨 원이, 엠씨 원이 여기 있죠, 그죠? magnet contact 주접점 있죠? 그리고 엠씨 투가 이곳에 있죠, 주접점. 그리고 엠씨 쓰리가 이곳에 있습니다. 자, 엘원에서 한상 중성선에서 받았으니까 이 전동기를 동작시키는 것은 삼백팔십 볼트지만 시퀀스 회로는 몇 볼트다? 네, 이백이십 볼트가 되겠죠. 휴즈를 거쳐서 서모 릴레이를 거쳐서 푸시 버튼을 거쳐요.
자, 자기 유지 회로를 볼까요? 자기 유지 회로를 먼저 봅니다. 푸시 버튼 일을 누르면 이렇게 전기가 와 있다가 원래 엠씨 원이 동작을 안 할 때는 어디 갈 데가 없지요. 갈 데가 없었는데 푸시 버튼 일을 딱 눌러주니까 이게 붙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쫙 이렇게 엠씨 원이 여좌되면서 이 엠씨 원의 접점이 붙게 되죠. 이 엠씨 원의 접점이 붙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이 주접점 세 개가 딱딱하고 붙죠. 그래서 푸시 버튼 일을 누르면 엠씨 원이 동작을 하는데 푸시 버튼을, 버튼을 떼어도 엠씨 원의 접점에 의해서 이 접점이 유지가 되더라. 그래서 이 엠씨 원은 무슨 접점? 자기 유지 회로다. 셀프로 붙어 있는 자기 유지 회로가 되더라. 자, 그래서 아까 이 엠씨 원이 여좌되기 전에는 이쪽 부분이 완전히 죽어 있었죠. 그런데 엠씨 원을 동작을 시키니까 이 주접점이 붙는 동시에 이 오른쪽 라인이 살아난단 말이에요. 살아나는데 여기서 잠시 한번 보세요. 이 엠씨 쓰리가 동작을 하면 이 엠씨 쓰리의 이 비접점이 죽어버리고요. 그죠? 떨어져 버리고 엠씨 투가 만일 여자가 되게 되면 엠씨 투에 엠씨 쓰리 위에 있는 이 엠씨 투가 비접점이 죽어버리네요. 그러면 엠씨 쓰리와 이렇게 교차해서, 그죠? 엠씨 투가 엠씨 쓰리가 동작을 하면 엠씨 투는 동작할 수가 없고요. 어, 회로적으로. 그리고 엠씨 투가 동작을 하면 엠씨, 어, 엠씨 투가 동작을 하면 엠씨 쓰리가 동작을 못하도록 빗장을 걸어 놓았다. 빗장, interlock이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interlock인데요. 다시 한번 돌아가면요. 버튼을 눌러서 엠씨 원이 동작을 하게 되면 이쪽에 있는 A 접점이 붙어서 이제 스탠바이가 이만큼이 되지요. T, T, 엠씨 쓰리, 엠씨 투가 스탠바이가 되니까 어떻게 돼요? 자, 보세요. 엠씨 원이 동작하게 되면 이 엠씨 투가, 그죠? 이 엠씨 투가 비접점이니까 타이머가 살죠. 맞죠? 타이머가 살았으니까 엠씨 투는 어떻게 돼요? 엠씨 투는 바로 엠씨 투는 이 타이머에 의해서 동작을 하는데, 자, 보세요. 엠씨 쓰리가, 엠씨 쓰리가 먼저 동작을 하죠. 자, 엠씨 쓰리가 엠씨 원이 붙으면 이렇게 타이머 비접점을 통해서 엠씨 투의 비접점을 통해서 엠씨 쓰리의 코일의 여자가 되니까 엠씨 쓰리의 전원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엠씨 쓰리 전원이 들어오면 그 다음에 엠씨 쓰리의 이 비접점이 끊어지니까 엠씨 투는 동작할 수가 없고요. 자, 타이머가 일정한 시간 후에, 일정한 시간 후에 이 타이머가 붙지요. 타이머가 붙으면 A 접점이 붙으면 B 접점은 떨어지니까 엠씨 쓰리가 죽어버리죠. 엠씨 쓰리가 죽으면서 이 타이머에 의해서 엠씨 투가 여자가 되는데, 엠씨 투가 여자 되는 순간 엠씨 투의 A 접점이 또 뭐가 됩니까?
이 뭐가 되죠? 여기하고 같죠? 자기유지 회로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두 가지를 배우는데요. 엠씨 원에 있는 피비 원은 버튼 스위치의 자기유지 회로고요. 엠씨 투에 있는 이 타이머에 의한, 이거는 타이머에 의한 자기유지 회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푸시 버튼 원을 누르면 엠씨 원이 여자가 되고요. 엠씨 원이 여자가 되면 이쪽에 있는 이 그룹이 전부 다 전기가 들어가는데, 들어가는데 일단은 제일 먼저 뭐가 여자가 된다? 엠씨 쓰리가 여자가 되니까 야가 붙으니까 어떻게 돼요? Y 기동이 되죠. Y 기동으로 있다가 일정 시간 후에, 아까 제가 칠 초라고 그랬죠. 칠 초 후에 A 접점은 붙고 B 접점은 떨어지니까 엠씨 쓰리는 어떻게 돼요? 죽어버리고 엠씨 투가 붙으니까 엠씨 원과 엠씨 투가 붙으니까 델타 결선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삼상 유도 전동기의 와이델타 기동 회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알아보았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시간 되실 때 자꾸 이렇게 돌려서 시퀀스를 여러분들 익혀두시면요. 기능사 시험 대비는 물론이거니와 여러분들 나중에 이러한 전동기가 회전이 안 되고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찾아갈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이러한 그 각 기기들, 릴레이를 가지고 동작이 안 될 안 될 때는 어떻게 체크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